2024년 4월 20일 시편 51편 10절에서 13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그리하면 내가 범죄자에게 주의 도를 가르치리니 죄인들이 주께 돌아오리로다. 하나님께서 마음을 일으켜 세우시고 하나님께서 제 마음을 새롭게 하셨습니다. 정한 마음과 정직한 영으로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 서게 하셨습니다. 사람으로는 씻을 수 없는 죄와 운명으로 감당할 수밖에 없는 그 대가 속에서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을 기뻐하며 하나님과 함께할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우리 주님의 구원을 기뻐 찬송합니다. 주님 안에 주님의 성품을 느끼며 주님의 행하실 일들을 기대합니다. 오늘도 구원하심을 경험하게 하시며 구원의 놀라움을 기뻐 찬송합니다. 빼앗기지 않을 이 기쁨을 주심에 감사합니다.